여기 사람 일해서 진짜 돈 많아. 아저씨 로터리 팔라봐도 차 3대 있고 다른 데 사람 손님들 어디 남는 1200밧.
어. 여기는 아무나 일해 안 하잖아. 라이센스 있어야 돼.
나 로날디에서 이렇게 일하고 있구나. 우리 아렉스
일에 소개시켜주면 100바씩 깎아주고.
더블장.
이게 아이스크림.
나눠 먹어야지, 현정아. 이거 뭐야? 전통 과자? 쫀득쫀득? 네 입맛에 안 맞아서 줬다, 안 줬다.
아니에요. 처음부터 사주기로 했어요.
그냥 잡아 먹어. 공기 안 넣어도 돼. 공기 안 넣어도
이게 먹어. 하나는 서비스.
알겠어? 내가 아. <laughs> 어.
이거 타면 그거 해야 돼. 우리 저번에 여기 미영언니랑 영상 찍어 여기 딴 데까지 갔어.
비행기에서 영화 보면서 먹어야 돼.
그래.
엄마, 아까 그 길 다시 지나요?
아니, 안 지나, 이제. 여기 이제 배 타고 가면 끝이야. 엄마 열심히 돈 벌게.
일로 와봐요.
これね、これだけ痛いってだって2回ぐらいこれが本当、これな、しっかりやらんとこれんで、なんか汗で取れんようにこれなんか。
On n'a jamais fait. Voilà, aussi grand. C'était les premières fois. Au début du 19e siècle.
Et les autres, ils sont à l'intérieur aussi, les plus grands, ils sont à l'extérieur.
이거 찍어도 되나?
엄마다.
몰랐어?
예.
아, 그랬구나. 어?
어머니 여기요.
어.
엄마 5개를 모두 다 성공이야.
아, 못하겠다, 못하겠다. 다시 하세요.
네.
이거 따는 거야, 고추장.
고추장.
아, 나 하나만 실패. 자, 야, 이거 못하겠다. 숟가락.
뭐야? 야.
아, 우리 엄마가 안 오지 말라 했으면 좋겠다. 누나가 일하게.
했다 걸쳐요.
하기 힘들지? 어. 그러게.
여기서 내리기네 바로. 아니야, 너무 들어.
그래서 아는 사람 만나면 너무 신기할 것 같아.
어, 언니 어디 가셨지?
이모 저기.
왜?
거울이 아님? 한국은 이게 거울로 돼 있는데.
어, 아, 그런가? 어, 잠.